N266DAXL 테이블 설치 방법입니다. 테이블은 밑판 하나와 측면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. 보시면은 볼트, 너트, 와샤가 이렇게 준비가 됩니다. 측면과 하단부는 조립할 수 있게 구멍이 돼 있는 부분이 있고요. 돼 있는 부분에 맞춰서 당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쪽에 렌치 볼트와 와샤를 해서 측면 구멍에 네 군데 조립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뒷판이 있습니다. 뒷판은 볼트 하나, 와샤 두 개, 너트 하나로 되어 있고요. 구멍을 보실 때 구멍이 맞는데 위로 올라오면 안 되니까는 바꿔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구멍과 일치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네 군데를 조립하면은 테이블은 90%가 준비가 된 상황이고요. 이제 10%는 문이 있습니다. 문은 앞쪽에서 구멍과 축과 맞춰서 그냥 껴주시면은 끝납니다.